지금 이 시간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여리고성은 여호수아의 가나안 정복의 첫 관문이며 역사적, 군사적으로도 매우 강력한 성이었습니다. 여리고성은 그 성벽이 두껍고 견고하여 도시 전체가 방어에 최적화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이스라엘과 그 도시 사람들의 키를 살펴보면 여리고 성벽의 높이는 매우 높았고 성벽 위에서 마을을 이루고 사는 여리고 사람들의 위세는 그 당시 최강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당대 최강의 도시를 손도 대지 않고 무너뜨릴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강한 요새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여호수아 6장 1절 이스라엘 사람들로 말미암아 여리고성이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신명기 3장 5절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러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굳게 하시며 그 외 성읍마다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아멘. 여리고성은 외성과 내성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여리고 외성은 아주 높고 견고하며 내성은 외성보다 더 높고 견고했기에 여리고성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힘으로는 절대 정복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주셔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해주셨습니다. 여호수아 6장 2절에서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여호수아는 믿음으로 이 말씀을 취하였습니다. 불과 40년 전에는 여리고 사람들을 보며 두려움에 떨었지만 이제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아 결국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면 우리는 믿음 안에서 무엇이든지 가능합니다. 믿으십니까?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계산해 놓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와서 내 능력으로 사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자포자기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말씀을 선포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침을 내리셨습니다. 그 지침은 바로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프로젝트였습니다. 첫째로 6일 동안 여리고성을 매일 한 바퀴씩 돌되 침묵하며 나아가라 명령하시고 또 마지막 날에는 여리고성을 7번 돌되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고 나팔을 길게 불면 백성이 큰 소리로 외치라 명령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오직 순종함으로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리고성을 돌 때 말을 아끼게 하신 이유는 왜 그런 것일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에서 항상 부정적인 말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말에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부정적인 단어를 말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 긍정의 말만을 사용해야 합니다. 부정적인 말은 믿음을 무너뜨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을 돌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잠잠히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는 부정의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긍정의 말, 믿음의 말만을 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 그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잠잠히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끝까지 기다리며 순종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일상적인 삶을 하나님께 드리면 여리고 성벽이 무너진 것처럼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잠잠히 순종하며 믿음으로 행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리고 성벽이 무너지는 것도 경험하게 하시고 그 높은 성벽을 무리 없이 올라가도록 정복하도록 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 기적은 당시에만 허락해 주신 기적이 아닌 바로 우리의 기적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승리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지금 이 시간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믿음을 생각하며 그 믿음이 오늘 이 시간 각자의 마음 가운데 임하게 해달라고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